<laughs> 들어가 볼. 여긴가 보당.
난 7살 돼도
음.
돌 많은 내리막긴 걸 끌려가지고 넘어질 수 있는 게 있어.
매표소 사고 두 명이요?
우와.
네. 네.
나왔어.
자, 이거 차야 된대.
당연하지. 친구한 거기 비행기 보는 것도 타야 되는데.
비행기 본. 안녕해.
뭘 봐?
어?
아니야.
들어간다. <laughs> 들어가 볼.
어떻게 지? 어?
알파카 먹이. 삼촌 영상 찍어주면.
들어? 다른 길도 생겼구나.
다른 길도 생겼나? 서윤이 기억 안 난다며. 어려서.
아니, 길은 알지만 여기가 다 바뀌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.
음. 어디 올려, 여기 올려볼까, 여기다?
응.
삼촌 먼저 올릴까? 삼촌 올려. 여기다 위에 올려. 그거 너무 큰 거 아니야? 올릴 수 있겠어?
이건 아니야.
응, 좀 작은 걸로. 이걸로. 자, 행복하게 해주세요.
왜? 야.
<laughs> 야!
<laughs> 몇 살인 줄 알고.
이렇게
아, 나도.
먹는다. 자, 서윤이 줘. 이거. 서윤아, 이거 서윤이가 줘. 자, 이거 줘.
눈 괜찮네. 눈 어디 갔지?
엄청 잘 먹는데? 닭. 가짜 닭이야, 진짜 닭이야?
진짜 잘 움직여.
진짜 닭이야?
오. 무서워.
줘봐.
뭐야? 오, 맛있겠다.
먹어?
먹네?
응, 이게 좀 씻고 있어서 천천히 줘야 되나 봐.
엄마 완전 힘 세다고 했잖아요.
자, 우와!
아, 물 끼는 거 아니야, 얘?
잘 먹어. 이렇게, 이렇게. 자,
나는 괜찮은데 얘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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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삼촌은 다 줬다? 넌 뭐야?
어이!
왜 거기?
아, 완전 힘세.
다 줬어?
나는 조금 왜 이렇게
그래. 걔한테 줘봐.
무서워.
삼촌도 한번 해볼까?
응. 왜 나 따라와?
삼촌은 이 친구한테.
얘 나만 봤어. 봐봐.
삼촌 주는 거 안 먹는데? 너 먹을 거야?
응.
먹는다. 으아! <laughs> 서연아, 더 줘볼래?
응.
자, 잘 먹는다. 아삭아삭 소리 내네.
야. 무서워.
무서워?
조금. 아, 무서워. 아! 네, 아무도야, 아무도.
봐봐. 따라온다.
오, 잠깐만.
이 친구 잘 먹는데? 더 줘볼래?
잠깐만.
맛있나? 맛있어? 줬어?
좋긴 했는데 무서워. 아니, 나 무서워.
선이 겁쟁이네. 이서연! <laughs> 같이 가.
겁쟁이야. 길지? 맞지?
응.
높은 거 좋아해?
좋아요.
삼촌 그럼 선이 멀리 던져버려도 돼?
그건 죽는 거잖아.
냠냠냠냠냠냠냠냠냠.
이 자꾸 나만 봐.
냠냠냠. 어?
이 자꾸 나.
먹을 거 줄 줄 알고 이런 거 먹는다, 이런 거. 이렇게 한번 먹어. 냠냠냠냠냠냠. 호라 포라 포라 포라.
코.
호라라라라라라. 밥 뭐 먹을래? 먹고 싶은 거 없어?
생각하고 있는데.
응, 민지 오빠도 생각해본다.
엄마. 어. 아우, 수염 까치까치.
수염 없어.
있잖아, 여기.
무슨 수염?
여기 있잖아.
어디 해봐.
나는?
됐어.
나 쉬고 이렇게 하니까 엄마한테 혼났대.
응, 진짜? 그래, 일로 와봐. 누가 태줄래?
어, 몰라.
왜 오늘 또 오는데 여기 뒤에?
아, 싫어. 나 무서워.
왔어, 왔어.
뭐야, 나.
아니, 삼촌 가시게. 일로 와. 저 앞으로 붙어. 저. 갔어, 갔어, 갔어.
나 나 무서워. 좀 일로 와. 진짜. 어, 진짜. 나 진짜 무서워.
아, 이거 완전 전쟁터네, 전쟁터야.
나 지금 완전 무서웠어. 완전 웃겼었지, 나.
어, 엄청 웃겼어. 아, 재밌다, 여기.
잘, 또 여기 오자고 하면.
누나 와봐.
아, 저거래.
Данечка, потом тебе, потом тебе. Подожди, по очереди.
Нет.
Ксюша. Ой, ой, ой. Ксюша.
빨리 그거.
어, 어, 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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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. 졸라 웃겨. 어, 카메라, 카메라, 난 괜찮은데. 카메라, 아, 어떻게? 우리 깐부 할까?
따따따 따따따 따라라라라라.
상식. 어, 소영이 잘한다. 할다, 할다. 어, 거의 다 됐어. 어, 조심해, 이거 갑자기 떨어진다. 그럼 깨져. <laughs> 야, 민수. 야, 막 할자. 천천히. 천천히 해야지 저거 가져갈 수 있다. 집중. 어려워?
어렵긴 해. 음.